자, 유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dexmore입니다. 오늘은, 오늘의 해볼 게임은 런피자런이라는 게임인데요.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잘 나오죠? 오케이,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피자 배달원 옷을 누, 누구세요? 어, 어, 예, 어, 뭐, 잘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왠지 요 허름한 집에서 벗어나는 게 좀 목표인 것 같네요. 달, 시프트가 달리는 거다. 어, 여기 앞에 뭔가 좀 반짝반짝 거리는 게 있네요. M을 누르면은 map, world map 표시할 수 있고. 어, 배달이다. 아, 이제 요거 해가지고 배달을 하는. 아, 맵에 뜬다. 이렇게 피자 배달할 곳이. 얍. 하나. 아니, 뭐야! 아니, 이십오 달러? 실화인가? 오, 점프, 점프가 스페이스. <laughs> 얘 뛰는 게 왜? 아니, 근데 이, 이렇게 뛰, 뛰어다니면은 거의 그거, 그거 아니에요? 이제 막 피자 한, 한 곳에 막 밀려가지고 돼 있는 그런 거 아니에요? 얍. 또 배달이야? 이번에 한 개네. 저 뭐, 방, 뭐야, 뭐야. 어, 배달했는데, 직장 오케이 달러? 아, 이게, 아니, 뭐야. 한 시, 한 시간에 저만큼 준다고? 아, 이건 가야지. 이, 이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거 어떻게 가? 아, 여기 버스가 있네요. 음, 저기 앞에 버스 타고 가나 봅니다. 얍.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버스 탔다고? 오. 아니, 근데, 아, 그 뭐야. 이거 그, 뭐지? 원래 했던, 그, 아, 원래 봤던 그 예고편이랑 전혀 다른데? 아니, 뭐야. 뭐, 그런 게 있나? 오, 왔습니다. 오, 뭐야, 뭐야. 오, 렉 뭐야. 어, 뭐, 뭐, 뭔 소리야. 와! <laughs> 잠깐만! 오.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뭐야. 아니, 이 사람들 미쳤나봐. 와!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아니, 그 와중에 피, 아니, 아니, 피자집을 왜, 오, 오. 일단은, 오, 씨. 아, 미친 차들밖에 없어, 여기. 뒤에서 막 오고 그러는 거 아니지? 자, 지, 지나가요? 아니, 뭐 전쟁통이야, 이게. 오! 오!
아니, 이런 상황에 여유롭게 산책을 한다고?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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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니, 산타 할아버지가 왜 여기 있어요? 오, 일단 피자 배달. 돈 많이 주긴 하네. 아니, 근데 전, 와! <laughs> 아니, 이건 아니지. 잠깐만, 이러면은 다시 처음부터 돈 모아야 돼? 아니지? 아니, 이 난리 치는데 내가 어떻게 돈을 모아? 아니, 이거는 bunny hop은 없니? 오! 깜짝아. 아니, 차가, 오! 뭐야, 저거. <laughs> 아니, 차가 아주 치고받고 아주 난리가 났어. 미친 게임이야, 이거. 아까 거기로 다시 갑시다. 침착하게. 갑자기 여기서 막 차 나오고 그런 거 아니죠? 오. 아니, 이거 frame drop, frame drop이라 해야 되나? 아니, 되게, 되게 오, 렉 걸려. 이번에는 위로 한번 가봅시다. 여기로는 차가 못 들어오겠지. 하하하, 이 자식들아. 어? 혼스. 오. 오! <laughs> 도망쳐. 아니, 이 난리통에 뭔 피자를 시켜 먹겠다고. <laughs> 아니, 뭐 죽기 직전에 피자 한, 한 입 정도는 뭐 괜찮다 이건가? 여기 있고. 일단은 이쪽으로 가야 되네. 아니, 이거 어떻게 뛰어넘어? 지금이야! 오! 오! 오. 아니, 뭐야. 아니, 저 기차 속도 왜 저래, 저거. 저거 뭐 부활, 아니, 뭐, 리젠 되, 되자마자 그냥 돌아, 보는데요? 아니, 맞나, 이거. 어, 여기는 그래도 좀, 일단 좋아요. 여기는 그래도 차가 안, 잘 안 나오는 곳인가 보다. 어머? 아니, 저기 어떻게 건너? 미친 게임이다! 어, 어, 어. 아니, 빵빵 터트리고 있잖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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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씨. 아, 여기 뭐 어떻게 건너, 오늘. 어, 어, 어. 지금이야! 오, 어, 어. 일단, 일단 건너. 오메? 아니, 아니, 뭐 재앙을 만들어놨어. 이 미친 게임 이거. 오, 아, 이건, 이건 건너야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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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여긴 뭐야? 오메? 오케이. 배그 삼 인칭처럼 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어, 드디어 한 사이클인가? 오! 아니, 이거 미션. 아니, 저 그냥 집 가면 안 돼요? 아니, 그냥 아까, 아까처럼 그냥, 우와! 아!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이 게임 미쳤어. 아니, 이게 말이 되나. 뭔가 그, 루트가 없나? 아니, 이거 하다가 득음하겠어, 이 정도면은. 이, 이거 하다가 득음하겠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아! 아니, 차 갑자기 막 빨라지니까. 오메. 방금도 뒤에 쓱 지나간 거 봤죠? 와, 엄마, 이거. 아니, 왜 이런데? 아니, 이거 한 시간 하고 정 못 깨겠다 싶으면 바로 환불해버려야겠다. <laughs> 아니, 미친 게임이야, 이거. 오, 방금 아까랑은 좀 다른 루트네? 이게 이런 식으로 여기 안 뜨는, 차가 안 뜨는 공간이 있어. 거기로 해서 가야겠다. 어, 평화로워. 아니, 겁나 평화로워. 어, 안녕하세요. 아, 아, 여기 평화롭네. 아니, 혹시 뭐 다른 이 세계에 사시나, 이분들? <laughs> 아니, 여기, 여기 왜 이렇게 평화로운데? 아유. 이게 한 사이클을 돌면은 그게 체크포인트가 되나 보네요. 자, 받으세요. 그러네, 그러네. 나 저기 가고 싶지가 않은데? 이거 외곽으로 좀 돌아야 되나? 아니, 배그할 때도 이렇게 외곽 파밍만 해서 돌아다니는데, 아니, 여기서까지 외, 외곽 파밍 하고 싶진 않은데. 아니, 저 차들이랑 아주 난리야. 아니, 여러분들은 왜 여기 사세요? <laughs> 아니, 진짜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네, 여기. 오! 미친. 오메! 오메. 달려, 달려. 오, 살려주세요! 어.
이거나 먹어라.
오, 잠깐만! 아, 씨! 아니, 이 정도면은 이만큼 주는 게 더 안, 안 좋은 것 같아. 아니, 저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 안 되나? 어, 뭐야, 저거. 일단, 일단 뛰어. 일단 뛰고 생각해. 어.
와, 아, 미친 게임이야 이거. 일단은 피자, 피자 받고 저기 정비소 가는 거는 쉬우니까 오히려 반대쪽 루트로 한번 타보죠. 저기부터 먼저 가보죠. 오, 오, 오. 아, 이거는 피자 받으러 가는 것도 이건 미친 짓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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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앞에서 터졌어. 아니, 이 킥보드 아저씨도 믿으면 안 돼. 어? 이 킥보드 아저씨 갑자기 저, 저러면서 가잖아. 일단 피자 받고 돌아, 이렇게 삥 돌아가야 돼. 아니, 이거 삥 돌아가도 문제인데? 저기 어떻게 뚫어? 어. 어, 아니, 이거 지금이야, 뛰어! 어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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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네. 와, 엄마! 어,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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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돈 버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이었나? 이렇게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나, 나 이렇게까지 돈 벌고 싶진 않았어. 일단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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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오메. 오? 아야! 아이고, 오, 미쳐버리겠다. 아니, 이거는 그냥 피자 말고 그냥 요 그것만 해서 줘도 인정해야 돼요. 오케이. 아, 씨. 아니, 이제 육천 원이라고? <laughs> 미쳐버리겠네. 어? 아니, 이제 육천 원이면 어떡해. 오히려 지금 빨리 죽고, 아, 체크포인트를 가야 돼. 알려줘, 알려줘. 와! <laughs> 아니, 이 아저씨들, 아니, 이, 이니셜 D만 보고 자랐어. 왜 이래? 어, 잠깐만. 저, 저 자전거도 위험해. 자, 자, 자. 피자 줘요. 오케이. 피자 다섯 곳. 세 개가 붙어 있으니까, 요 정, 피자 덩그러니 떨어져 있는 곳부터 먼저 가죠. 사람이 고란이라니까, 이거. 우와! 오케이. 아, 아. 오! 오! 공포게임 아니면 뭐? 이 공게임 아니면 뭐임 이게? 쉣. 오, 오.
오! 아, 전화 뭔데? 아니, 뭐 어떻게 받는 거야 저거? 아니, 아니 지금 바빠요. 부모님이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만천 원. 이번 턴에는 안 죽고 이렇게 잘했습니다. 아니 뭐야? 아니 아까 여기서 받았, 왜 여기서 받아요? 오 그래. 또 다섯 개야? 이번에 저기에다 뭉쳐. 우와? 아니, 잠깐만. 설마 여기 여기 설마라고요? 아니 아니죠? 우와! 이거 어떻게 해? 하고 그리고 달려. 일단은 여기 붙어있어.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오케이. 시력으로 피해준다 이 자식들아. 지금이야. 아니 아저씨들 그 일하는 건 좋은데요. 왜 굳이 여기서 이렇게까지 일해? 우와! 이 정도가 한 개 한 개 한 개 터치다운! 오케이. 아, 나, 나, 나 죽을래. 으. 아니, 돈 벌겠는 건 알겠는데. 어? 아니, 아! 어, 뭐야. 아니, 이 정도면은 자기네들이 사고 내고 그거 할 것 같다니까요? 일단은, 어? 거, 세, 세 곳? 저기가 어디요? 일단, 일단 가보죠. 오! <laughs> 이런. 아니, 이거, 요 킥보드 아저씨도 이게, 봐봐요. 이러다가 갑자기 훅 하고 가버린다니까요? 오. 우와! 야. 우와! 아, 만 배. 우와! 오! 오, 터져? 오, 오! 나, 오, 오! 살려줘! 앞에서 오는 것들은 안, 안 보이거든요? 어, 어. 여기까지 어찌저찌 왔어. 어. 덱스 살려. 스모어 살려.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여기, 여기 폐가인데요? 이거 차 갑자기 막 움직이고 그런 거 아, 아니지? 아니, 설마. 오메. 일단은, 어, 뭔가, 뭔가 이상한데? 건물 아닌가? 일단 다른 곳 보고 생각해보죠. 그럴까요? 건물 아닌가 봐요. 일단은 보이는 곳부터 하죠.
아, 뭐, 뭔 소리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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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아, 지금 전화가 중에 <laughs> 나 지금 죽게 생겼는데. 으아! 아이, 좀비들이었어 이거. 이 사람 갑자기 일어나서 막 이 뒤에서 막 쫓아오고 그런 거 아니죠 지금? 아이, 쫓아오는 거였네. 미쳐버리겠다. 어, 살려줘. 나, 나 쉽게 죽고 싶지 않아. 어! 어! <laughs> 자, 제가 준비됐지? 자, 하나, 둘, 셋. 아니, 처음에 이거 애취 할 때 이거 뭔 소린가 했어. 아니, 애들 좀, 아니, 나 지금 전화 받을 시간 없어. 당장 전화 끊어. 전화 끊어. 어. 잠깐만. 아씨, 미쳐버리겠네. 다 아침에만 보이고 그런 건가? 아니, 그럴, 그럴 일이 있나? 그럴 일이 있나? 와, 진짜 다들 나만 쫓아오는 것 봐. 어떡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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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설마? 아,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여기 위엔가? 어, 저기 있다! <laughs> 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laughs> 이 자식들아. 어? 이 자식들아. 너희들은 못 오지? 하하하하. 오메, 잠깐만! 야! <laughs> 일단은 저쪽으로 좀 이동을 해봅시다. 아, 한 칸을 더 뛰어넘어야 되네? 여기서? 코딩 해놨나봐요. 일단은, 자, 왼쪽, 오른쪽, 어? 에? 뭐야? 아니, 왜 죽음? 그렇긴 해요. 아니, 한 시간에, 자, 완벽히 벗어나 있어, 그냥. 자. 아니! 왜? 아니, 뭐, 자, 단상에 뭐 몇 분이 남아있는. <laughs> 최대한 벗어나 있다가 지금! 아니, 이난리 치면서 난 굳이 이렇게까지 돈 벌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요. 오! 오! 잠깐만, 이거 다이너마이트예요? 아니, 아니 이게 왜 여기 있어? 아니, 볼까요? 아니, 무기 지어줘도 여긴 쓸, 할 수가 없는 곳인데? 달려. 어. 엄마 살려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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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이야, 달려. 오, 오, 오! 자, 천천히. 여기 있어. 오, 잠깐만! 아, 씨. 자, 요, 요쯤에 있어. 저기 튕겨져 나오고 지금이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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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자, 자, 튕겨져 나오고 스톱.
또 튕겨져 나오고 달려. 또 튕겨져 나오고 달려. 우와! 스톱. 거의 다 왔어. 또 튕겨져 나오고 달려.
아니, 저기 차도 터지는데요? 아니, 잠깐만. 내가 잘못 보고 있는 건가? 아니, 여기, 여기도 터져? 뭐야, 이 큐알코드는 뭐야, 이거? 어찌저찌 왔다. 일단 여기로 가야 돼. 모르겠다. 여기도, 여기도 난리야. 여긴 그래도 덜 하나? 아닌 것 같은데. 어. 일단, 일단 피자, 피자 받아야 돼. 피자요! 피자 내놔요! 어. 아니, 뭐 여섯 곳이나 배달을 해야 돼? 아니, 폭주족이 있어요. 너희들이 먼저 앞으로 가. 너희들이 먼저 사고를. 아니, 그, 얘네들 왜 이렇게 정직하게 잘 다니는데? 아니, 경찰차가 더 난리야, 여기는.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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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받았어? 아, 뭐. 어떻게 받았어? 세이브 한 번만 하자, 여기서. 아, 천천히 봐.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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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아우, 포드 시체들 왜 이렇게 많아? 자, 두 곳, 두 곳? 저기랑, 일단 저기부터 갈까? 아, 더 가까운 곳 먼저 가자. 달려! 어. 아, 여기 어떻게, 우와! 오! 지금이야! 이씨, 너무 힘들어, 여기. 원래 도시가 이렇게 험악한가요? <laughs> 시골에서는 안 이랬던 것 같은데. 아, 도시가, 도시가 참 흉흉해. 세상이 참 흉흉해, 이거. 음? 아, 아, 뭐 저기요? 저기 끝? 오케이, 오케이. 아, 한 곳 정도야, 뭐. 아! 오, 오. <laughs> 아니, 어떻게 피했냐, 방금? 어, 어! 피자 배달, 피자 배달 시키신 분. 어디야? 피자 배달. 아, 어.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피자 배달 시키신 분. 아이씨, 겁나 위에도 있네. 예, 잠깐만, 설마. 일단은, 아이씨, 아니, 아니, 미친. 아니, 어떤, 어떤 놈의 회사가 이렇게 해놨어? 이거를. 아니, 지티에이도 이, 이, 지, 티, 에이. 어. 잠깐만, 이 침대 뭐야? 잠깐만, 침대로 점프? 될까? 오! 어! 잠깐. 거의 다 완, 온 거니? 일단은, 여기로. 오! 와, 씨, 미친 사람들. 아니, 왜 여기서 피자를 먹냐고. 어? <laughs> 자, 피자 배달이 세 곳인데 어디요? 아니, 설마 또 건너야 돼? 아니, 잠깐만. 아니, 또 건너야 되네? 아니, 하필이면 또 좀비 마을이네? 지금이야! 오케이. 아, 문제는 이제 어떻게 해. 벌써부터 나 쫓아오려는 것 봐, 임마들. 내려가. 그래, 이 자식들아, 어? 내가 돌아왔다. King is back. 나의 무빙을 너희들이 감... 아이, 거참고, 어? 지금 바빠. 오케이. 또 한 개야? 또 어디, 어딘데, 여기는? 에이, 설마. 아니지? 에이, 설마. 아니, 여기 위 아니지? 아니, 혹시 모르니까 한번 타보자. 오, 올, 올려. 올려! 오케이. 아니, 여기 맞는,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콩단지 같이 여기 있, 없, 여기 있을 리가 없잖아요, 이게. 야, 시키신 분. 아니, 홍콩 반점보다 더 잘 다녀, 이 정도면은. 혹시 모르니까. 아니, 진짜네? 아니, 잠깐. 아니, 점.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씨. 아니, 나 잠깐 점프 시도해보겠다. 점프. 천천히 해. 지금이야! 아, 씨, 왜 이렇게 멀리 뛰어? 아씨. 아, 이거 점프 감을 하나도 못 잡겠네, 이거. 자. 오. 아, 진짜, 씨. 아, 이 감을 하나도 못 잡겠네, 이거. 야, 안 아프게, 어, 어? 점프. 아, 이게 안 다냐? 아니, 이건, 이거는 달 수 있었잖아? <laughs> 아, 잠깐만, 잘못 뛰었어, 잘못 뛰었어, 잘못 뛰었어, 잘못 뛰었어, 잘못 뛰었다고. 야.
어, 뭐야? 버그 걸렸는데요? 뭐야? 아니, 버그 걸렸어! 뭐야, 이에스, 아니, 뭐야? 아니, 나, 안 해. 안 해! 이씨, 나 환불할 거야.